구로형 청년내일채움공제 사업 안내입니다. 이번 사업은 중소기업을 지원해 청년들에게 정규직 일자리 등을 제공하고자 마련됐는데요. 신청 자격은 구로구 소재 고용보험 피보험자 수가 5인 이상이면서 지난해 서울시 거주 만 15세에서 34세 청년을 정규직으로 채용한 관내 업체입니다. 참여를 원하는 기업은 구로구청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접수하시면 됩니다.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일자리지원과 860-2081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2020년 임산부 및 영유아 영양플러스 사업 신규 대상자를 모집합니다. 이번 모집은 구로구 주민과 임신부, 기준 중위소득의 80% 이하 등 4가지 조건에 모두 만족하는 대상을 기준으로 진행되는데요. 대상자에게는 영양교육 및 상담, 보충식품 공급 등을 제공합니다. 접수는 7월 17일까지 전화 상담 후 방문 접수하시면 됩니다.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 보건소 영양플러스실 860-3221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2021학년도 대학 진학 상담실 운영 안내입니다. 관내 거주 또는 관내 고등학생 및 학부모를 대상으로 운영되는데요. 개인별 맞춤형 입시 정보 및 대학 지원 전략 상담 등을 무료로 진행합니다. 상담을 원하는 분들은 구로학습지원센터 홈페이지에서 사전 예약하시면 됩니다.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학습지원센터 860-3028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